찬송가 405장입니다. 찬송가 405장. 주의 친절한 팔에 안기세 우리 맘이 평안하리니 항상 기쁘고 복이 되겠네. 영원하신 팔에 안기세. 주의 팔에 그 크신 팔에 안기세. 주의 팔에 영원하신 팔에 안기세. 날이 갈수록 주의 사랑이 두루 광명하게 비치고 천성 가는 길 편히 가리니 영원하신 팔에 안기세. 주의 팔에 그 크신 팔에 안기세. 주의 팔에 영원하신 팔에 안기세. 주의 보좌로 나아갈 때에 기뻐 찬미소리 외치고 겁과 두려움 없어지리니 영원하신 팔에 안기세. 주의 팔에 그 크신 팔에 안기세. 주의 팔에 영원하신 팔에 안기세.
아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 누가복음 22장 42절에서 46절 말씀까지 보겠습니다. 이르시되 아버지여, 만일 아버지의 뜻이거든 이 잔을 내게서 옮기시옵소서. 그러나 내 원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원대로 되기를 원하나이다 하시니, 천사가 하늘로부터 예수께 나타나 힘을 더하더라. 예수께서 힘쓰고 애써 더욱 간절히 기도하시니 땀이 땅에 떨어지는 핏방울같이 되더라. 기도 후에 일어나 제자들에게 가서 슬픔으로 인하여 잠든 것을 보시고 이르시되 어찌하여 자느냐? 시험에 들지 않게 일어나 기도하라 하시니라. 아멘. 46절 말씀까지 보았습니다. 오늘은 힘쓰고 애써서 기도하신 예수님에 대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오늘 이 말씀은 겟세마네 동산에서 예수님께서 기도하시는 그러한 내용입니다.
예수님께서 누구에게 기도하셨습니까? 하나님 아버지께 기도했습니다. 우리의 기도의 대상도 하나님 아버지가 되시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이 기도 내용을 보면 인간적 고뇌가 절절히 배어 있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기도의 내용을 보면 얼마나 얼마나 간절했는지 모릅니다. 누가복음 22장 42절에 이르시되 아버지여 만일 아버지의 뜻이거든. 예수님의 이 기도의 중심은 아버지의 뜻을 위한 기도였습니다. 내 소원, 내 목표를 이루는 것이 아니라 나의 현재의 어려운 이 환경을 극복시켜 달라는 그러한 기도가 아니라 아버지의 뜻을 찾는 그러한 간절한 기도였습니다. 그러나 아버지의 뜻이 아니라면 예수님은 능히 그 길을 가시겠다라고 하는 그러한 말씀입니다. 이 잔을 내게서 옮기시옵소서. 이 잔이 무엇입니까? 고통의 잔입니다. 세상의 죄에 대한 형벌을 담당하시는, 죄값으로 죽는 예수님께서 죄가 있어서 십자가의 고통을 당하시는 것이 아니라 대속적인 죽음입니다. 우리의 죄를 위해서, 하나님의 택하신 백성들의 죄를 위해서 예수님께서 십자가의 고통, 다시 말하면 이 잔, 고통의 잔을 지나게 해달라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십자가의 죽음이 힘들고 아프고 고통스러웠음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그러나 내 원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원대로 되기를 원하나이다 하시니 FM의 기도입니다. 아버지의 원대로 되기를 원하는 기도의 표준입니다. 기도의 모범입니다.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한 이러한 기도를 겟세마네 동산에서 하셨습니다. 그래서 42절에 보면 아버지의 뜻이거든 아버지의 원대로, 오로지 하나님 아버지의 뜻을 찾아가시는 예수님의 기도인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우리 또한 이러한 기도가 있으시기를 바랍니다. 천사가 힘을 도왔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43절에 천사가 하늘로부터 예수께 나타나, 천국에서부터 천사가 하나님의 심부름을 하는 자들이고 또 하나님의 백성을 보조하고 돕고 하나님의 뜻을 전달하는 자들이 천사입니다. 이 천사가 하늘로부터 예수께 나타나 힘을 더하더라. 마태복음 4장 11절 말씀에 보면 예수님께서 마귀로부터 시험을 받으셨고 40일 동안 금식 기도를 하셨습니다. 이렇게 예수님께서 광야에서 기도하실 때도 천사들이 나와서 예수님을 도왔습니다. 수종 들더라, 이렇게 나와 있죠. 마가복음 1장 13절에도 천사들이 수종 들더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겟세마네 동산에서 아주 처절하게 아주 절절히 예수님께서 기도하실 때 천사들이 와서 도왔다, 수종 들었다, 힘을 더했다, 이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고난의 길을 끝까지 갈 수 있도록, 또 힘있게 기도할 수 있도록 천사들이 도왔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힘쓰고 애써 더욱 간절히 기도하셨습니다. 아주 말로 표현할 수 없는 그 간절함이 예수님께 있으셨음을 우리는 알 수 있고, 우리 또한 기도할 때에 그냥 건성건성으로 넘어가는 기도가 아니라 예수님과 같이 이런 간절함이 있는 기도가 우리들에게 있어야 합니다.
이러한 간절한 기도를 언제 우리가 해봤는지 한번 돌아보면서 예수님께서 습관을 쫓아 감람산에 가셔서 쉬시고 기도하신 것처럼 우리 또한 습관을 쫓아 이 기도할 수 있는 삶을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누가복음 22장 44절에 힘쓰고 애써 더욱 간절히 기도하시니, 참 사람의 표현으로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해서 누가가 표현을 하고 있죠. 예수께서 힘쓰고 애써 더욱 간절히 기도하시니, 얼마나 이 기도가 간절했는가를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땀이 땅에 떨어지는 핏방울 같이 되더라. 죽음을 앞에 놓고 얼마나 간절하셨겠습니까? 또 이 죽음이라고 하는 이 두려움, 많은 고통과 고난, 그것을 극복하기 위해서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기도로 극복해 가시는 그러한 모습을 우리는 엿볼 수 있습니다. 우리에게 어떤 어려운 일이 있든지 어떤 문제가 있든지 예수님처럼 기도하면서 감당하고 극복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기도에는 능력이 나타납니다. 하나님의 보좌를 움직이는 것이 바로 기도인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것이 바로 기도라고 하는 그러한 말씀입니다. 기도는 엄청난 무기입니다. 그러므로 기도할 수 있다는 것이 얼마나 큰 복인가를 알고 우리는 기도해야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이 기도는 누가가 표현합니다. 땀이 땅에 떨어지는 핏방울 같이 되더라. 이렇게 그 기도의 간절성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에 대해서 성경 주석가들이 여러 가지로 학자들이 말을 합니다. 땀이 핏방울 같이 불구스름하게 보였다, 이렇게 해석하는 학자들도 있고, 피가 땅구멍으로 얼마나 간절히 기도했으면 피가 땅구멍으로 스며 나왔다고 말을 하는 학자들도 있습니다.
땀에 피가 섞여 나왔다고 하는 그러한 학자들도 있습니다. 이 말씀을 보면 땀이 땅에 떨어지는 핏방울 같이 몸이 가루가 되도록 절박하게 간절하게 기도하셨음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이 기도의 간절함이 우리에게 있다면 이루어지지 않을 일이 없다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다시 말하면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진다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감당하기 위해서 땀방울이 핏방울이 되고 무릎 꿇고 얼굴을 땅에 대시고 이렇게 예수님께서 기도하신 이 기도의 모범을 우리는 알고 배워야 하는 것입니다. 제자들은 예수님의 말씀대로 유혹에 빠지지 않도록, 시험에 들지 않도록 기도해야 했습니다. 40절 말씀에 보면 유혹에 들지 않게 기도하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이 기도가 중요하다는 거예요. 제자들은 마태는 마태복음 26장 40절에 제자들에게 오사 그 자는 것을 보시고 잤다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선생님은 힘쓰고 애써 더욱 간절히 기도하시고 땀이 땅에 떨어지는 핏방울 같이 예수님은 정말 간절히 기도하셨는데 제자들은 잠을 자고 있었다. 이렇게 다룰 수가 있냐 그 말입니다. 예수님께서 베드로에게 말씀하시되 나와 함께 한시도 깨어 있을 수 없느냐. 이 짧은 시간, 이제 몇 시간 지나면 나는 죽는데 이 짧은 시간도 나와 함께 한 시간도 깨어 있을 수 없더냐. 예수님의 그 간절한 그 소망, 제자들을 위한 바람, 그것을 제자들은 이루지 못하고 시험에 들지 않도록 기도하라고 하셨음에도 불구하고 특별히 세 명을 데리고 가서 내 마음을 표현까지 해가면서 내가 죽게 되었다, 심히 고민된다고 나와 함께 깨어 있자고 이렇게 말씀하셨음에도 불구하고 당신은 당신이고 우리는 우리고 우리는 피곤해서 잠을 자야 되겠노라고 그저 잠 들어버린 제자들의 모습을 볼 때 예수님의 마음이 어떠하셨겠습니까?
또한 예수님께서 우리를 보실 때 어떠하시겠는가 하면서 우리 자신을 한번 돌아볼 필요성도 있습니다. 오늘 누가는 누가복음 22장 45절에 보면 기도 후에 일어나, 예수님께서 기도하시고 일어나서 제자들에게 가서 슬픔으로 인하여 잠든 것을 보시고 잠이 들어버렸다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일어나서 그들을 보니까 슬픔으로 인하여 잠든 것을 보시고, 누가는 제자들을 좀 감싸주는 긍정적인 이해하는 관심을 보였습니다. 아마 제자들이 얼마나 피곤하고 오죽했으면 잠을 잤겠습니까? 그 산에서 정말 하루가 길었고 성찬식을 하고 또 밤에 겟세마네 동산으로 가서 또 이 새벽 미명까지 잠 못 자고 주님 기도하실 때 기도해 달라고 할 때 이때 육신이 연약해서 잠을 잘 수도 있겠죠. 아마 누가의 표현을 빌리면 예수님의 체포와 고난을 감지하고 걱정하며 슬픔에 가득 차서 기도하다가 잠든 것으로 이해를 합니다. 그러나 마태와 마가는 자는 것을 보시고 예수님께서 섭섭하게 책망하시는 그러한 내용이 나옵니다. 시험에 들지 않도록, 유혹에 빠지지 않도록 저와 여러분은 기도해야 합니다. 이 밤은 평안한 밤이 아니에요. 이 새벽은 평안한 새벽이 아니에요. 선생이 죽는, 선생이 죽어야 하는, 아주 비참하게 죽어야 하는 새벽 미명이 되었다 그 말입니다. 누가복음 22장 46절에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잠든 것을 보시고 이르시되 어찌하여 자느냐? 기도해야 될 때 기도하지 않으니까 예수님께서 안타까우시다 그 말입니다. 어찌하여 자느냐? 시험에 들지 않게 일어나 기도하라. 지금이라도 시험에 들지 않게 일어나서 기도하라는 그러한 말씀입니다.
예수님께서 기회를 주시죠. 시험에 들지 않는, 유혹에 들지 않는 비결은 기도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시험에 들지 않게 일어나 지금이라도 기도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기도해야 합니다. 시험에 들지 않는 비결은, 유혹에 빠지지 않는 비결은 일어나서 기도하는 것입니다. 기도 시간을 늘려야 합니다. 간절함이 있어야 합니다. 정말 예수님과 같은 아버지의 뜻, 아버지의 원대로 이루어지기를 원하는 그 기도, 예수님께서 아시면서도 십자가를 져야 되는 걸 고통을 아시면서도 얼마나 얼마나 힘들었으면 그렇게 기도하셨겠습니까? 이런 간절함이 우리에게 있을 때 어떤 환경에서든지 극복해 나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세 번씩이나 제자들에게 와서 자는 것을 보셨고 예수님은 똑같이 세 번 기도하셨습니다. 중구난방으로 오래 기도하는 것이 좋은 것이 아니라 간절한 마음으로 한 가지 제목이라도 간절하게 정신 바짝 차려서 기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기도가 짧아야 좋다는 이야기는 아닙니다. 그러나 핵심이 있는 하나님의 마음과 뜻을 알고 기도하는 그 간절함이 꼭 필요하다라고 하는 그러한 말씀입니다. 예수님의 제자들은 단 하룻밤 몇 시간도 기도하지 못하고 제대로 기도하지 못하고 잠에 들고 말았습니다. 결국 여러분, 이 잠의 결과가 어떻게 됐는지 아십니까? 엄청난 시험과 좌절과 절망으로 나타났다라고 하는 그러한 말씀입니다. 걷잡을 수 없는 슬픔과 배신에 빠지고 말았다, 그 말입니다. 최소한의 양심도 지키지 못하는, 제자의 도리도 지키지 못하는 그러한 사람들로 어른들이 전락돼 버리고 말았다는 것입니다. 바로 기도하지 않으면 이런 시험에 빠진다는 그러한 말씀입니다. 예수님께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자들을 품고 그들을 위해서 기도하셨고 그 다음을 보신 예수님의 마음을 우리는 헤아릴 줄 알아야 합니다. 오늘 예수님께서 간절히 기도하신 것처럼 이러한 기도로 우리에게 주어지신 사명, 또 크고 작은 어려운 모든 기도 제목 문제들을 해결하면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 힘쓰고 애써 기도하신 예수님의 그 모습을 보게 됩니다. 땀방울이 떨어지는 핏방울같이 힘쓰고 애써 더욱 간절히 기도하셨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우리의 죄를 위해서 이 고난의 잔을 마신 것을 우리가 잘 압니다. 이러한 세상의 죄와 형벌을 감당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시는 이러한 모습들을 보면서 우리 또한 큰 일, 작은 일이 있을 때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주님 은혜 내려주시고 기도하게 하옵소서. 잠을 자던 이 제자들은 결국 엄청난 시험과 시련과 좌절과 절망과 슬픔과 배신 속에 살아갈 수밖에 없었던 것을 우리는 잘 압니다. 기도하지 않은 결과가 이렇게 엄청나다는 것을 우리는 깨닫게 하셔서 항상 습관을 쫓아 기도할 수 있는 저희들 되게 하옵소서. 오늘 우리 노대현 선생 입원하고 내일 수술이 있는데 주님 기도하신 이 기도가 우리의 기도가 되게 하시고 노 선생의 기도가 되게 하시고 간절히 기도하는 가운데에 좋은 결과 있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는 또한 힘을 모아 함께 기도하면서 아버지의 거룩하신 뜻을 이루어갈 수 있는 저희들 되게 하시고 귀한 아들 완전케 하옵소서. 명절을 맞이하면서 출타하는 성도들이 있습니다. 가는 길 오는 길 주님 지켜주시고 또 거룩한 주일 하나님께 예배드리는데 지장 없도록 주여 도와 주옵소서. 오늘도 수요일 저녁 예배로 모일 때 함께 하시고 예배드리는 것이 얼마나 귀한 것인가를 알고 예배드리는 일에 힘쓸 수 있는 저희들 되게 하옵소서. 영상을 보며 함께 예배드리는 성도들에게도 크신 복을 내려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자유롭게 기도하시기 바랍니다.